디펜스 좀. 디펜스 좀. 디펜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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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쓰심? 안 쓰심? 디펜스 안 쓰심? 한번 쓰셈. 쓰셈 디펜스. 나 벌써 육 됐어 피. 안돼! 아 진짜 그걸 못 참고 사는 씨. 아우 진짜 <laughs> 그거 못 참고. 자, 끝. 됐나? 아, 다시 빨리 가서 여한테 뒤지고 올게. 지금 일단 한번 뒤지고 와야 될 것 같아. 아, 피가 육십사나 돼. 죽기 힘들겠는데? 나와라. 자, 때려봐. 아, 너 왜 이렇게 약해? 왜 이렇게 약하냐고. 어떡하지? 디펜스 좀 살아라. 오케이, 좋았다. 너 왜 때려, 이 새끼야! 가만있어! 됐다. 아, 큰일 났네. 한 방에 죽네. 아, 이 새끼들 어떡하지, 이거? 자. 아, 씨. 아, 나 미치겠네. 죽, 죽는 거 포기할까? 지금 아니면 못할 것 같아, 근데. 됐다. 디펜스 좀 써봐. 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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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오케이? 한 대 툭 치고. 그만! 그만! 여우보다 느려! 어떡해. <laughs> 야, 일식 달면 이거 언제, 언제 하니? 다굴 좀 쳐봐. 아, 나중에 뒤지기 직전에 다시 와야겠다. 포기. 안 되겠다, 안 되겠어. <laughs> 뒤, 뒤지기 직전에 데들리 상태로 다시 와야겠어. 나 너무 센 듯, 생각보다. 어, 좀만, 좀만 더. 오케이. 좀만 더. 오케이. 스매시 좀 쳐. 그렇지. 오케이. 개피로 만들어줘. 개피로 만들어줘. 좀 더. 그 다음 환생에서 열한 살 간다. 아, 이거 늑대한테 맞아도 일밖에 안 다네. 아, 진짜 세지긴 했다. 그렇지. 한 번 더 맞으면? 근데 죽으면 안 되는데? 아, 왜 일밖에 안 달지? 맞으면서 세졌나? 현재 피 십이, 구, 칠, 사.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. 아, 이제 죽여, 죽여, 죽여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여우한테 이제 한 세 대 맞으면 죽겠다. 어, 피 차고 있어. 빨리. <laughs> 야, 피, 피 차기 전에 빨리. 아, 이렇게 피, 체젠이 이렇게 빨라. 늘고 있는데? 됐다, 됐다, 됐다. 디펜스 좀. 디펜스 좀. 디펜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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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쓰심? 안 쓰심? 디펜스 안 쓰심? 한번 쓰셈. 쓰셈, 디펜스. 나 벌써 육 됐어, 피. 안 돼! 아, 진짜 그거 못 참고 사는, 씨. 아우, 진짜 <laughs> 그거 못 참고. 아, 성격 하여튼 진짜. 자, <laughs> 좀만 참지. 좀만 참지. 피 팔 됐네, 젠장. 자. 디펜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새끼 여우가 용감하네. 좀만 더, 좀만 더. 오케이, 오케이. 나머지는 디펜스 안 쓰냐? 그렇지, 그렇지. 오케이. 멀리 가지 마. 아! 아이! 맞기 직전에 디펜스 풀었나? 나 왜 피가 왜 더 많아졌어? 환장하겠네. 아니, 생각보다 여왕한테 죽기 힘드네? 디펜스 좀, 디펜스 좀. 아, 후원 감사합니다. 아, 내가 무슨 소리라는 거지? 후원 감사합니다. 감사, 감사. Thank you, thank you. 고맙습니다. 서 좀, 제발. <laughs> 아, 나 이렇게 즐거운데 화가 나지? <laughs> 그치? 행복한데 화가 나. 왜지? <laughs> 첫날부터? 죽지 마! 버텨, 끈기 있게! 곧 뒤진다. 죽는다. 죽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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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오! 오, 나 죽는다! 그렇지! 그렇지! 물어! 그렇지! 물어! 물어! 물어, 이 새끼들아! 아! 아, 성공했다. 마지막 마을에서 뭐라. 아싸! 진짜 따기 어려운 타이틀. 열일곱 살의 여우에게 지다. 크으, 자랑스럽게 달고.